안녕하세요, 김모양입니다. 오늘은 작업실에 와 있어요. 진짜 아, 요새 집이 너무너무 안 편해가지고 어떻게 낮에 짬이 나서 작업실에 올 시간이 생겼네요. 음, 집에 있으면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요. 뭔가 되게 불편하고 눈치를 본다 그러나요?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짜잔! 오랜만에 작업실 왔는데 이게 뭐냐면요, 코타츠라고 하는 밑에 바람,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거거든요. 지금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생활을 한 곳이 아니라서 뭐 물건이나 이런 걸 안 갖다 놨는데 코타츠 한 개 있어요. 너무나 따뜻하고 좋은 것. 음, 오늘 여기서 시간이 생겨서 책도 보고 또 일기도 쓰고 할 생각이에요. 오늘 오전에 어, 수업이 있어서 수업하고 넘어오는 길인데요. 다행히 친구들이랑 재밌게 촬영하고 또 학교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뭔들 재밌게 놀다 가면 끝인 거죠. 그래서 오늘 읽을 책은 짜란, 신경 써달라고 한 적 없는데요 라는 책이에요. 이게 잘 보면 유튜버 분이 만든, 그러니까 저는 이 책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이 유튜버가 있어요. 미네풀, 미네풀이라는 유튜버인데 제가 요새 무기력증에 빠져 있거든요. 뭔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, 앞전에도 아마 많이 얘기했을 거예요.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 일, 뭐 급한 일이 있거나 하면 그 일을 약간 모르는 척을 하는 편이에요. 되게 부담이 되거나 하면 그런 것 같아요. 음, 예를 들면 오늘 아침에도 수업 준비를 해야 되는데 다섯 시에 일어났다가 다시 눈 감고, 시간이 충분한데 그걸 미리미리 안 하는 거예요.
거, 그래서 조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하는 편인데 이 책에서 뭐라 그랬냐면 내가 두려운 감정을 피하고 회피하고 싶어서 아니면 그 감정을 직접적으로 해소하는 게 아니라 약간 반대로 풀어나가는 거예요. 내가 막 지금 되게 불안하거나 하면 핸드폰 유튜브 방송을 보거나 내가 직접 내 감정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약간 다른 걸로 해소를 하다 보니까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제대로 된 해결 방법을 못 찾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어, 카페 마감을 하듯이 뭔가 일을 끝나면 또 거기에 파생되는 다양한 일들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그런 일들을 좀 정리를 하고 다음 일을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예를 들면 오늘 수업을 하나가 끝났으면 그거에 관련된 영상 결과물도 보내야 되고 다른 선생님들한테 결과물도 보내드려야 된단 말이에요. 그거를 깔끔하게 정리해서 음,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도록 일을 집으로 안 가지고 가는 거죠. 네, 저는 일을 정말 정말 잘 미루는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거는 이 책을 아무 생각 없이 읽고 싶어요. 여기는 와이파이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좀 핸드폰도 덜 쓰고 그렇게 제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 음, 조금 무의미한 시간들이라도 좋으니까 내가 내 자신을 도망가지 않는 그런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 그럼 조금은 차분한 김모양 일기 안녕.